비트코인의 이천이십사 년 위험 보상 비율은 이 자산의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기관들의 채택이 이루어지고 있고 규제가 명확해지며 자본이 이 시장으로 유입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직접 조사를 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친구 백 명에게 물어보세요. 그들이 비트코인에 완전히 투자했는지 그리고 그것을 이해하고 있는지 말입니다. 아마 아흔다섯 명은 아니요라고 할 겁니다. 제 말은 여러분 스스로 조사를 해보라는 겁니다. 비트코인은 이제 십오 년이 되었으니 다른 훌륭한 투자 사례들을 살펴보죠. 맨해튼이 설립된 지 십오 년 후에는 그것이 좋은 투자였을까요? 아니면 맨해튼 설립 후 이백 년이 지난 천칠백칠십육 년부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천칠백구십일 년에는 좋은 투자였을까요? 천칠백구십일 년에 맨해튼 부동산은 좋은 투자였을까요? 남북전쟁 이후에 천팔백육십오 년엔 좋은 투자였을까요? 천구백칠십 년에는요? 십오 년이 지난 후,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좋은 투자였을까요? 로마인들이 런던에 처음 도착한 지 이천 년이 지난 이십 년 전, 그러니까 이천 년경에 런던에서의 투자는 좋은 투자였을까요? 그때 런던 부동산을 사는 것은 좋은 투자였겠죠. 제 말은 이것들은 희소하고 매력적인 자산이라는 거예요. 십오 년이 늦었다고 해서 늦은 게 아니에요. 승자와 패자의 차이는 승자들은 가치 있는 것을 사고 패자들은 그것을 두려워해요. 패자들은 그것이 너무 비싸다고 생각해서 가치 있는 것을 사는 걸 두려워합니다. 뉴욕 부동산은 미국에서 가장 비싼 부동산이었습니다. 삼백 년이 지나도 여전히 비싸죠. 뉴욕 부동산은 항상 가장 비쌌습니다. 애플은 천구백칠십육 년쯤에 설립되었어요. 애플이 설립된 지 십오 년 후에는 그것이 좋은 투자였을까요? 천구백구십삼 년이나 천구백구십육 년의 애플 주식 가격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 생각에는 천구백구십팔 년쯤이었을 겁니다. 아시다시피 마이클 델은 이사회 회사를 폐업하고 주주들에게 돈을 돌려줘야 한다고 말했었죠. 하지만 여러 시점에서 애플 주식은 좋은 투자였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진짜 핵심은 비트코인의 활용 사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디지털 자본이죠. 그 규모가 얼마나 될까요? 사백조 달러예요. 이천이십사 년의 부동산, 주식, 통화채권, 수집품, 고가 자산, 귀금속 등에 묶여있는 자본이 얼마나 될까요?
아마 대부분의 주거용 부동산 가치의 절반은 화폐적 프리미엄일 것입니다. 이게 자본이죠. 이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간단한 테스트를 제안해 볼게요. 마이애미 해변으로 가서 해변을 따라 걸으며 콘도 건물에서 켜져 있는 불의 수를 세어보세요. 아니면 모나코로 가서 켜져 있는 불의 수를 세어보세요. 그러면 알게 될 겁니다. 밤에 콘도 건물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불이 꺼져 있다는 것을요. 사람들은 엄청난 자본을 사용되지 않는 자산에 묶어두고 있어요. 그리고 그에 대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 이유는 그리 돈이 거기에 있으면 더 안전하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이십 세기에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스포츠팀을 사기도 해요. 부자들이 부자가 되었을 때 무엇을 소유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스포츠팀을 인수하고 부동산을 사며 회사도 사고 땅도 사고 벌목권도 사고 석유 채굴권도 사고 금을 사며 채권도 사죠. 그들은 뭔가를 삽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은행에 돈을 맡겨두면 그들의 돈이 줄어들 것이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든 삽니다. 피카소 작품을 사고 예술품을 사죠. 그들은 계속해서 무언가를 삽니다. 그런데 완벽한 디지털 자산은 없었습니다. 당신이 부유한 러시아인이고 모스크바 부동산 여러 채를 사는 것과 비트코인을 사는 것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과거에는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는 완벽한 디지털 도구가 없었죠. 이제 와서 지난 삼십 년을 되돌아봤을 때 당시에는 그러한 선택지가 있었다면